아니 근데 있잖아요. 우리가 대충 알거든요. 얘는 언제 생긴 거예요?
얘가
여행 가서 생겼어? 아니면
제주도?
<laughs> 아니, 여행 가서 생긴 거예요.
여행 가서
제주도?
아니,
그러면
어디?
더운 나라 가서.
더운 나라?
더운 나라? 더운 나라 어디?
괌?
푸켓?
푸켓 가서.
푸켓.
근데 그때는 이미 양쪽 집에 결혼 얘기를 다 거진했고 오빠 휴가 내서 둘이 놀러 가자.
음, 음, 음,
왜냐면 발표해놓으면 더 복잡해지니까
어.
음.
그 휴가 받아서 놀러 가서 완전 정말 재밌게 막 놀았는데 그때 다은이요.
애 이름이 뭐예요?
다은이 엄마.
최다은?
저는 오늘 현영 말고 다은이 엄마로 넣어주세요.
어,
<laughs> 난 엄마로 사는 게 지금
아이고, 다은이 엄마.
어,
정말 행복해요.
누구 닮았어요?
아빠.
아빠 닮아야지.
아빠.
<laughs> 왜요? 저 옛날에 귀여웠어요.
아니, 현영 씨 닮았으면 누구 닮았는지 모를 수 있잖아.
좀
나 별로 안 했거든요.
안 해. 아니, 뭘 별로 안 했다고 그래.
아유, 나 진짜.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 진짜 그때
에이.
뭘 별로 안 해.
당시에 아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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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기가 옛날에 그걸로 다 저기 해놓고서.
나 진짜 별로 안 했어, 진짜.
<laughs> 이제 과거를 막 부인하네.
<laughs> 부인이 아니고 그냥 귀찮아서 전반적으로 다요.
부정하고. <laughs> 나 진짜.
이렇게 얘기해서 그냥 전신 성형한 줄 아시는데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전신까지 얘기 안 했어요.
아, 현영 씨
아, 진짜 그 정도 아니에요.
얼굴만 얘기해.
몸은 뭐 저기고.
얼굴도 별로 안 했어요.
뭐 별로 안 해.
아, 진짜 이 성형 얘기는 그만. <laughs>
아니, 그럼 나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나 궁금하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다은이가 이제 커서, 어떻게 할 거야?
뭐야? 다은이가 성형하겠다면 해주라고? 아니요, 저는 지금 셀프 마사지로 예쁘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아니, 나중에 커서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떡하냐고.
아가는 아니에요. 커서 안 하고 싶을 정도로 <laughs> 완벽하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미리 세팅을.
그럼요. 우리 아가 사진 보여줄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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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보여주세요.
진짜 예뻐요. 기절하실걸?
그래. 애 보고 그렇게 그러진 않아.
우리 셀카 찍은 거야.
그래.
봐봐요. 정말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엽지?
애 이쁘네. 귀엽네. 여기 현영 씨 얼굴을 좀,
예뻐. 있어. 나랑 남편하고 되게 이렇게 절묘하게.
아니, 그게 아니라 현영 씨 얼굴을 그냥 빼고 애만 찍었으면 좋겠다. <laughs> 이쁘네.
이쁘네,
이거 이쁘네, 이뻐.
예뻐.
진짜.
이쁘네.
근데 얘가 5개월이에요.
귀엽네.
5개월 이목구비가 이래요.
귀여워, 귀여워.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거 제가 마사지 해줘가지고 애가 붓기 없이 싹 빠지면서 정말 예쁘게 이렇게 딱
이쁘네. 어,
이뻐, 이뻐,
다리고.
근데 애가
이뻐. 인상 팍 쓰고 있는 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귀엽네, 진짜.
너무 귀엽죠?
이쁘네.
아, 너무 귀여워.
오늘 얘 때문에 미치겠어요.
어허. 아, 이쁘네, 진짜.
그죠?
네, 다른 또 보여줄게요.
예.
아, <laughs> 아니, 그렇게 보고 싶은데 여기 나 왜 방송을 하고 있어?
<laughs> 이거 말해? 얘 좀 더 어렸을 때, 3개월쯤? 너무 예쁘지? 눈 봐봐.
진짜 예쁘다.
와우, 너무 귀엽네.
다행히 저 현영 씨는 안 닮은 것 같아요.
그래, 잘 됐다. 아니, 눈은 닮았다, 약간, 현영 씨하고.
정말 다행이네. 아, 눈은 닮았.
그래서 애가 웃음이 많아요.
그래, 그래. 그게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태교는 어떻게.
하루 종일 웃어요.
우리 애는 하루 종일 웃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애가 하루 종일 웃냐?
그런 애가 어딨어.
그럼, 울다가 웃다가 하는 거지.
아,
아니, 나 정말.
진짜 하루 종일 웃어요.
아, 나 진짜.
웃음소리만 좀 들려드려.
웃음소리. 아, 그래.
진짜. 알았어.
너무 좋으신가 봐.
야, 별거 다 듣는다.
응? 이거 봐. 웃는 거야.
아, 아유, 좋네, 애가.
웃는 거야.
톤이 높은데 벌써?
<laughs> 웃는 거야.
우는 소리 같아 또 웃는 거래.
웃는 거야.
웃는 거야?
<laughs> 너무.
야, 참. 야, 현영 씨 근데 내가 보니까 이제 우리 애기 웃는 거랑 이 웃는 거랑 틀리네. 얼굴이 뭐 완전히 그냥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웃기죠.
흐뭇하다.
화안대소하고 그러네.